에서 우리가 사진을 찍고 빠질게요, 홀딱. 안 그러면 저기 갈 때까지 난리 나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때는 벌려드릴게요.
예, 여기서
그때는 이렇게 저희가 옆으로 서서
근데 이제 만약에 물리력이 그러니까 한국당 의원들도 막아서고 이러면
예. 아, 그, 아, 아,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러면 그렇지 않은 상황이면
그러면 하셔야 되는 게 맞고 그런 게 없으면
예예예 예, 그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서만 삼십 초라도 사진을 찍고 나가시면 저희가 이제 가서 붙지 않을게요.
예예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는 이쪽 통로를 좀 확보를 좀 해주세요.
나가면 이쪽에 팔로우를 두 명을 붙여.
그러면 스틸 기자들은 이쪽 네.
옆에 안, 안 붙어주시는 걸로.
두 줄만 서도 벽.
여기 서 계시면 서로 다 못 찍으니까. 예, 예.
저희들도 일해야 되고 같이 합시다, 같이.
그러니까 뒤로 뒤로. 예, 뒤로 하시고.
자, 이쪽에 일 미터만 떨어주세요, 일 미터만.
여기 경호 직원만큼만.
여기는 여긴 됐잖아. 예?
예, 예. 여기 경호 직원 저.
그렇죠. 그러면 여기 과장님 여기 분들을 조금 더 우리 기자들 안 움직일 테니까 서 계시면 무조건 그러니까 빼주세요.
저쪽으로 빼셔서. 일단 필요하면 자, 대신 여기 계시다가 이쪽으로 나가 빨리 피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좀 떨어져 있어.
안 움직일게. 예?
좀 떨어져 있어.
예, 완, 완전히 선생님들이 다 걸리면 문제가 되니까 우리가 안 넘어갈게.
자, 떨어져 있어. 오케이. 어?
조금만 빠지시면 돼요.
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 아주 또 여기서 뺄 수는 없으니까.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은 앉아
조금만 빠지시면.
아, 이따가 나올 때 조금 앉아줄게.
계시면
그럼 되잖아.
아니 그거는 아니 그게 서로 약속이 잘 안 지켜져요.
어? 우리가 빠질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빠지라는 게 아니라 지금
지금 해야 될 일인데.
아, 나올 때 앉, 앉, 앉다니 이제 금자들.
어? 어, 어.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금자 나올 때 앉아 그냥.
아이, 그 그림만 잘 나오면 해드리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그러면은 나오시면 다 그냥 앉아주세요.
그래, 살짝 저 앉아줄 테니까.
네, 앉아주세요. 안 그러면 이제 또 몸싸움 나니까. 네, 그렇게만.
아이, 지금 그
그리고 이제
내가 보기엔 절대 안 한다.
내가 봐도 안 앉아 앉은 적 없어 지금.
아, 내가 보기엔 또 전쟁 또 되겠구만.
그 얘기를 말씀.
아니 아니야, 더, 더 이상 못 가.
내가 잘못 왔네. 그냥 기자실에 앉아 있었어야 되는 건데.
안 돼, 안 돼. 그 라인을 만
제가 앉아드릴게요 그냥.
아니 만약에
앉아드릴게요 그냥. 우리가 앉아드릴게 나올 때.
아, 그럼 이제 영상이 걸려서 그러는 거지.
안 지켜지더라고요. 제가 오래 봐왔는데.
우리가 서버리면.
아, 제가, 제가, 제가 우리 금자 앉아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이거 이거 앞에 앉아 주신다는 조건이 붙어 있는 거예요.
하게 되면
아, 예, 그럼 분명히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죠? 아까 말한 잠깐 앉아주신다고 한 세 분 정도만 앉으시면 되잖아요.
안, 안 되면 뭐, 아니, 그건 어쩔 수 없고.
예, 예.
이렇게 딱 한 분, 두 분, 세 분만 딱 살짝 앉아주시면 되잖아요.
예, 예, 예.
먼저 좀 활짝 열어.
사진은 둘, 둘 혹시라도 몰라도 둘 따라가 아사리판 나면.
잘 협의해서 부딪히는 거 없이 잘 하시게요. 그러니까 통로 막지 마세요.
지나가실 거예요?
통로 막지 마십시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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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됐죠?
조금만 앞에, 앞에, 앞에.
조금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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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뒤로.
뒤로 빠지세요.
자, 자, 자.
문 좀 활짝 열어.
앞에, 앞에.
아, 앞에
아, 사장님 앉으라고요.
아, 이게 우리 이렇게 돼가지고.
아유, 통로 좀 비켜줘요. 통로가 아사리 안 되니까 진짜. 아이, 씨발, 이거 여기 안 그랬잖아. 왜 이래? 이런 씨. 다 비켜. 야, 아군 쳐, 씨발. 못 가, 씨. 못 가, 씨. 아군 쳐. 뭐야 이게? 왜 따라요? 막어, 막어. 왜 약속을 안 지켜? 왜 약속을 안 지켜? 막어, 막어. 왜? 왜 안 지켜? 왜 안 지켜? 씨발, 막어.
나와요, 원래대로 나와.
아!
나오기로 했잖아.
반대 넘어와서 연락 줘. 괜찮아?